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6월 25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6.25 날이네요. 한국전쟁이 발발한 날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은 월세를 받을 수 있는 수익형 다가구 주택 물건이 되겠습니다. 위치는 인천광역시 연수구 연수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곳에 문학산이라고 있는데 문학산 자락에 있는 아주 조용한 곳에 있는 월세 받을 수 있는 월세주택, 수익형 주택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추천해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번호입니다. 이 2024 타경의 11,285호입니다. 7월 18일 인천지방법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이 물건의 소재지는 인천광역시 연수구 연수동 530번지 3호입니다. 530의 3 이렇게 되겠죠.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10억 4,506만 9,360원입니다. 그리고 현재 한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70%인 7억 3,154만 8천원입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228.6제곱미터, 약 70평에서 조금 빠지고요. 건물 면적은 492.96제곱미터, 150평에서 조금 빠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1997년도에 건축된 다가구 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권리 분석을 해보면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권리는 없다고 사료되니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 물건의 지목은 공법 분석을 해보면 지목은 대지고요. 지역은 제2종 일반주거지역, 지구단위 계획구역이 되겠습니다. 상대보호구역이고요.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132만 8천원입니다. 네, 뭐 특별한 조건 없습니다. 일괄 매각이고 제시의 건물 포함되어 있다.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죠. 네, 이곳이 제2 경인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이곳이 이제 서창 IC고요. 서창 분기점, 서창 JC, 여기가 남동 IC, 이곳이 문학 IC가 되겠습니다. 네, 이곳이 이제 문학산이죠. 이 앞에 있는 것이 문학경기장이 되겠습니다.
지하철 노선을 보면 여기가 수인 분당선이고요. 인천 지하철 1호선이 이렇게 지나가죠. 그래서 원인재역, 연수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은 바로 이 문학산 자락에 여기에 단독 택지 용지가 있습니다. 그곳에 건축이 되어 있는 아주 깔끔한 월세를 받을 수 있는 다가구 주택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실까요? 네, 위성사진으로 보면 이렇고요. 그렇죠? 네, 이곳은 이제 남동공단이 되겠죠. 네, 바로 윗부분은 이제 문학산이 되겠습니다. 문학산 아래에 바로 이곳에 위치한 물건입니다. 아주 조용한 곳에 위치해 있죠. 주거지로는 아주 아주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바로 이곳입니다. 윗부분에는 도서관이 있네요. 도서관도 위치해 있습니다. 자, 로드뷰를 통해서 주변 환경을 한번 보실까요? 네, 이렇게 되어 있죠. 이렇게 되어 있는데 바로 여기서 가장 이렇게 흰색으로 디자인된 건물이 되겠습니다. 네, 주변 환경은 이렇죠. 조금 더 내려가 볼까요? 네, 바로 이 건물이 되겠습니다. 건물로 되어 있는 물건이다. 네, 이렇게 되어 있죠. 바로 이 물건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바로 뒤에 이곳이 이제 문학산이 되겠고요. 공원이 잘 지금 현재 조성이 되어 있죠. 네, 그렇죠? 조용한 주거지 동네에 있는 월세를 받을 수 있는 수익형 주택 물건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바로 이 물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 주택이 되겠죠. 아주 깔끔한 물건입니다. 네, 이렇게 띠도 둘렀고요. 흰색 계통입니다. 아주 밝은 주택이 되겠죠. 밝은 주택으로 제시의 부분도 좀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런 부분은 아마도 제시의 부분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바로 이 주택이죠. 주위에서 아주 거리를 밝게 만드는 주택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죠. 네, 바로 이 주택이 되겠습니다. 뒤에는 문학산이 되겠고요.
네, 1층 들어가는 주 출입구죠. 출입구가 이렇게 되어 있고 복도 부분이 되겠습니다. 각 실별로 문이 있고요. 네, 전체적으로 요 골목의 가운데쯤에 위치한 물건이 되겠네요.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인천광역시 연수구 연수동에 위치한 문학산 바로 자락에 위치한 월세를 받을 수 있는 깔끔한 다가구 주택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